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 53절입니다. 다시 오실 주를 기다리며 말씀으로 장래를 소망하라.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에게 믿음을 일으키신 방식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4장 45절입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모여있는 자리에 나타나셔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니라. 예수님이 언급하신 기록된 말씀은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입니다. 성경 말씀을 율법과 규례로만 보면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고 사람의 삶과 행동을 제어하는 규칙들로만 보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경을 보면 말씀이 열리고 서로 연결되며 하나님이 전하시는 뜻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는 계시를 기록으로 남긴 모든 선지자 안에는 그리스도의 영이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를 상고하니라. 사실 예수님은 성경을 풀어주시는 대신 제자들의 믿음을 일으키시기 위해 자신이 살아나신 모습을 보이시며 이것 외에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냐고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으로 확인하고 믿음을 가지려던 것이 악한 세대의 표시입니다. 악한 세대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며 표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부활의 모습을 보이시는 것으로 끝내시지 않고 성경의 예언과 부활을 연결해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원리는 이미 이루어진 일에만 적용되지 않고 앞으로 이루어질 모든 일에도 적용됩니다. 이런 이유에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영의 역사로 성경을 기록한 선지자들이 그리스도의 구원 역사와 함께 두 번째로 전한 메시지가 있었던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메시지가 전하는 일도 부활의 역사적 증거처럼 정확하게 기록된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느니라. 장래에 일어날 모든 일은 이미 기록된 성경 안에 있고 예수님의 부활 이후로 일어날 일은 모두 복음 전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역사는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역사입니다. 그의 이름으로라는 것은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 내용 전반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구약 예언과 그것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 곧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자신의 몸된 교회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모습까지를 통틀어 의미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파되는 복음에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역사가 있습니다. 죄사함은 과거의 잘못한 행동을 덮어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세상이 죄 아래 있는데 사람이 몇 가지 행동을 회개한다고 해서 죄를 빠져나올 수는 없습니다. 죄 사함과 회개란 잃어버린 하나님 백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죄 아래의 세상에서 완전히 해방하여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기는 일입니다. 이 일은 사람의 열심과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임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일입니다. 그러하기에 주님은 복음의 증인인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교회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이고 주의 백성은 그 일의 동역자입니다. 나는 말씀을 읽을 때 그리스도를 주목합니까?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실 때 손을 드시어 제자들에게 축복하셨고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시어 하늘로 올려지셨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에 마지막 기억으로 남은 축복하시는 예수님은 우리가 매번 예배드릴 때마다 마지막 축복 시간에 우리의 기억에 담고 나오는 예수님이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나셨음에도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 이후로 승천하시기까지 말씀으로 그들의 마음을 채우신 결과입니다. 이제 그들은 눈앞에 주가 없을지라도 말씀으로 주와 함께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말씀을 남기시고 부활의 몸으로 떠나셨고 세상 마지막에는 영광의 왕으로 재림하시어 모든 말씀을 이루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와 하나가 되실 것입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은 의인이 믿음으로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으로 확인하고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자기 만족입니다. 주의 말씀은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말씀으로 장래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